자, 이번에 소개하는 커플닷넷 서비스는 성격 매칭입니다.
네, 성격 매칭은 선우가 2005년 관련 학자들과 공동 연구를 통해서 세계 최초로 완성한 배우자 만남을 위한 성격 검사를 토대로 합니다. 이걸 해보면요, 104개 문항이 있어요. 성격 문항이 있는데 이제 그걸 체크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18개의 성격 요인이, 본인의 성격 요인이 더 도출되고요. 본인 성격, 그리고 선호 성격, 그리고 잘 어울리는 성격이 분석이 됩니다.
네, 이렇게 정말 세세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데 싱글들 진짜 소개하다 보면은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이 느껴지는 그런 이성분들을 선호하는 경향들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가장 중요하죠.
맞아요.
어쨌든 몇 번 만나고 말 사이면 편안하든 아니든 크게 상관없어요. <laughs> 그냥 몇 번 만나고 끝 이렇게 하면 되는데 평생을 같이 살 사람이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 사람에게 내가 편안함을 느끼는지, 그리고 내가 상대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 이거를 만나기 전에는 미리 알 수 없다라는 게 사실은 항상 문제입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회원들이 저희들에게 항상 성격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요, 사실 성격 얘기를 맨 먼저 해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도 물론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근데 성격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거기에 항상 포함이 되는 게 뭔가 이렇게 좀 편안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네.
네.
네, 진짜 편안함은 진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직접 만나봐야 하지 느낄 수 있는데 이렇게 전문가들이 함께 공동 연구를 통해서 완성한 이런 성격 검사를 통해서 성격 매칭으로 이런 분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18개의 성격 요인 중에 그 호감성이라는 이제 성격이 있어요.
네.
이게 호감성이 높은 분들이 상대에게 편안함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왜 상대에게 싫은 소리 잘 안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한테 호감을 우리가 보통 느끼지는 않죠.
네.
그리고 그냥 좀 잘 챙겨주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사랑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이런 이제 호감성이 높은 분들이 상대적으로 어떤 이성을 만났을 때 편안함을 주는 상대라고 합니다.
네, 진짜 내 말을 잘 경청을 해주거나 뭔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여유가 있는 그런 분들에게서도 또 이런 편안함과 또 호감성을 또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요. 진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요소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성격 매칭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성격이 이렇게 이성이 매칭이 되는 건데 그렇다면 성격 매칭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네, 성격 매칭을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본인이 이런 성격을 해주세요 해서 그렇게 되시는 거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성격 검사를 하고 나면 나의 성격이 나오는데 거기 이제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분들도 이제 부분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성격 검사 결과가 상대에게 보여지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상대에게 보여주려고 저희가 그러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사치가 심한 이런 거 이제 <laughs> 보여지면 남성들이 좋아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그런 부분은 상대에게 다 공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가입을 한 분들에게 이제 매칭을 할 때 성격 검사 그 단계에서 좀 높은 성향으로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게 이제 매칭에 그냥 이제 반영이 되는 건데, 뭐 예를 들어 이런 성격을 원한다고 하면 그 성격 검사에 체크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성격이 도출된 분과 어떤 이제 매칭이 되는 그게 이제 성격 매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진짜 단순히 성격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내가 특별히 선호하는 성격이 있는 분들은 이런 성격 매칭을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성격이 뭐 좋다 나쁘다를 표현할 수 없는 성격들이 많잖아요. 어떤 성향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뭐 예를 들어서 보수성, 개방성, 뭐 이게 어느 게 좋다 나쁘다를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런 성향을 선호한다 하는 부분이 어떤 이제 매칭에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많은 분들이 결정사에서 조건으로 상대를 찾는데 이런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건 매니저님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성격의 조화 자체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커플닷넷에서는 성격까지 반영한 매칭을 하게 되니까 잘 만나고 또 결혼해서 잘 사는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커플닷넷의 대표적인 5가지 매칭 서비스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5번째는 무엇일까요?
네, 다섯 번째는 바로 이제 가치관 매칭인데요. 저희가 이제 31년간 교제하고 이제 결혼한 커플들 있잖아요.
네, 34년간?
근데 34년간, 네, 4만 7천 쌍인데요.
네.
그리고 그 매칭 건수만 해도 430만 건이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분석을 해서 많은 분들이 결혼 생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8개로 도출한 게 바로 이제 가치관 매칭입니다.
네, 그럼 8가지 가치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미 뭐 소개해드린 게 있었죠. 뭐 딩크, 뭐 자녀 없이 그냥 둘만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오늘 얘기하게 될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런 것도 있고, 뭐 부부 관계보다는 대화가 통하는 친구 같은 배우자랑 살고 싶다, 혹은 속궁합이 중요하다, 혹은 내 좋아하는 남자.
네. 네.
뭐 보통 이제 여자가 내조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남자지만 내가 내조를 하고 싶고 나는 여자지만 내가 경제를 책임지고 싶다 이런 가치관도 있을 수 있고, 각자의 어떤 결혼해서 함께 살지만 라이프스타일을 서로 조금 존중하고 뭐 터치하지 않는 이런 삶을 살고 싶다 하는 분들, 그리고 뭐 혼인신고는 안 하고 결혼 계약으로 생활하고 싶다 뭐 등등의 8가지 어떤 가치관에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진짜 어떤 건 독특한 가치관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만남으로는 공감대가 맞는 배우자를 만나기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주실 가치관은 어떤 걸까요?
네, 정말 저희가 가치관을 이렇게 보면 결혼하려고 하는 분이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도 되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제가 얘기했죠. 근데 실제로 계시다고. 그래서 아, 이 가치관 매칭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그 가치관은요.
네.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는, 다른 가치관에 비해서는 의외로 제가 좀 자주 회원들과 접하게 되는 건데 바로 반려동물에 관한 겁니다.
음. 어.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에 동감하는, 그러니까 결혼해서 나는 반려동물도 가족처럼 같이 살고 싶다 하는 어떤 가치관에 공감하는 부분을 이제 상대를 찾는 그런 가치관 매칭입니다.
아. 음. 음. 네, 요즘 뭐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배우자 조건으로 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을 선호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얼마 전에 제 그 남성 회원 한 분을 소개를 매칭을 했어요. 그러니까 프로필을 추천했는데 분명히 남성이 평소에 저한테 얘기했던 조건에 딱 들어맞는 여성이었거든요.
네. 어. 어.
나이며 뭐 외모며 뭐 학력이며 뭐 다 괜찮아서 당연히 남성이 매니저님 괜찮아 할 줄 알았는데 아, 매니저님 아니에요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도대체 왜요?
왜?
이렇게 <laughs> 물어봤죠.
네.
그랬더니 이분이, 그러니까 제가 여성의 프로필을 그래도 자세히 본다고 봤는데 사진이 여러 장 굉장히 많이 사진 올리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한 3장 정도만 사진을 <laughs> 봤는데 남성은 당연히 매칭된 상대니까 사진을 막 꼼꼼히 다 봤나 봐요.
어, 어. 아, 뭐, 그쵸. 어.
근데 그 사진 정말 여성이 한 20장 가까이 사진을 올리셨는데 그 중에 한 두세 장 정도에 강아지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보니까 굉장히 강아지를 예뻐하는 이런 느낌의 사진이더라고. 저도 이제 얘기를 해서 봤는데, 근데 이 남성이 평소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거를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 그 반려동물, 그러니까 강아지나 고양이를 이제 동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 남성이 이제 90 지금 3년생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결혼해서 막 기반을 열심히 잡아야 되는 그런 나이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남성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저한테. 자기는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 좀 안 맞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유가 얘기한 것처럼 동물이 싫어서가 아니라 이제 동물을 키우는 거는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뭔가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계속 준비를 해야 되는 이 중요한 시점에 뭐 자녀도 또 결혼하면 낳아야 될 수 있고 한데 그 동물에게 들어가는 비용, 현실적으로 그것까지를 자기가 책임지고 싶지 않다, 지금 시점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또 공감이 되더라고요.
음. 음. 어. 음. 그쵸. 어.
저도 동물을 키우고 있잖아요.
음흠.
근데 이게 아프지 않다 하더라도 매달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아프면 정말 요즘에 보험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비용이 <laughs> 만만치 않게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제가 남성 얘기하면서 이렇게 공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분이 보니까 그 사진을 보고 거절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실제 여성한테 한번 연락을 해봤어요.
아.
뭐 이렇게 강아지 사진이 있는데 뭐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거냐 실제.
음.
그랬더니 키우고 있고 자기는 결혼해도 같이 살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그래서 뭐 안타깝게도 <laughs> 그 부분 때문에 잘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었고, 실제로 저희 교제하다가 결혼하는 커플 중에서도요, 그 남성이 알러지가 심한 거예요.
음. 음.
여성이 키우고 있었는데.
음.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부모님 댁에 <laughs> 이렇게 맡기고, 예, 그렇게 간 경우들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 반려동물에 관한 부분은 반려동물도 요즘에는 거의 가족같이 생각을 하잖아요.
맞아요.
같이 사는 그냥 식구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 뭐 결혼 후에 반려동물을 키우냐 안 키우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 가치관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음. 네.
그런데 진짜 이렇게 모르고 뭔가 계속 만나다가 나중에 알게 된 경우에는 너무너무 진짜 서로 심적으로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안 되려면 지금처럼 처음부터 반려동물의 뭔가 공감대를 가진 이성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다른 가치관들에 비해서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좀 많이 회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음.
그리고 저희 매니저들에게 이 부분은 좀 당당하게 좀 드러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가치관은 조금 매니저에게 얘기를 안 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반려동물에 관한 부분들은 많이 또 이야기를 하시고 같이 좀 좋아하는 분 혹은 좀 피하고 싶은 분들은 아닌 분들을 또 찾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반려동물을 함께 키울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나고 싶은 분들의 가치관 매칭을 이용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가치관 매칭은요, 기본적으로 저희 커플닷넷의 일반 서비스 이상 가입한 회원들부터 이용이 가능하신데, 일반 서비스 가입이 8만 원이죠.
음.
80불 지불하시고요. 커플닷넷에 프로필 등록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싱글 증명, 직업, 학력 증명 등 신원인증 정확하게 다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셀프 서칭으로 이제 들어가면 가치관 매칭에서 반려동물과 나는 게 즉 결혼 후에 반려동물하고도 행복한 가족을 이루고 싶다 하는 부분에 이제 체크를 하시게 되면 같은 공감대를 가진 이성이 이제 검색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쨌든 결혼에 나는 다 반려동물이 있든 없든 키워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진 분들이거든요.
음.
그러면 그 프로필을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에게 직접 만남 신청을 하거나 받거나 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서로 수락을 하시게 되면 이제 미팅비 50불이죠. 5만 원 결제하시면 연락처 교환되고, 이분들은 이제 이렇게 만나면 진짜 할 얘기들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만난 분들은 정말 얘기가 너무너무 재밌게 잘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연락처 교환 후에 두 분이 잘 연락하셔서 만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진짜 본인이 추구하는 가치관이 있는 분들은요, 이런 가치관 매칭을 통해서 원하는 이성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 양방향 매칭, 양방향 셀프 서칭, 해외 이주 방문, 스피드 데이트, 성격 매칭과 같이 이 커플닷넷의 5가지 매칭 서비스를 잘 활용해서 좋은 인연 꼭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